안녕하세요. 연일 계속되는 비 때문에 사고가 많은 요즘입니다. 부디 여름 건강하게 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임대인의 의무인 임대인의 정보 공개에 관한 바뀐 개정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엊그제 사무실에 노신사분이 오셨어요. 예전에 근처 아파트 매물을 내놓으셨던 분인데 서울의 다가구 주택을 또 갖고 계시다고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서 왔다고 하셨어요. 내용인즉 서울집 월세 계약을 하러 갔는데 거기 중개업자가 이 건물의 총 보증금 합을 알려달라고 하더래요. 그래서 그거 왜 묻냐고 지금까지 그런 거 물어보는 중개업자는 없었다면서 기분이 상하셨나 봐요. 이분이 궁금한 건 이걸 중개업자에게 고지할 의무가 있냐는 거예요. 제 대답은 심플하죠. 네, 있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이 개정돼서 보증금 합을 알려줄 의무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의외의 대답에 조금 마음에 안 드셨는지 전에는 그런 거 없어도 계약했는데 왜 그래야 하냐고 해서 법이 바뀌었습니다 그랬죠. 그래도 당황하신 표정을 보이시더라고요. 아, 법이 그렇다는데 이보다 더 확실한 설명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재차 설명을 드렸죠. 임차인 입장에선 이 건물에 몇 세대가 거주하고 전세보증금과 월세보증금이 얼마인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근저당과 보증금 총액의 합이 이 집 시세에 견주어서 안전한지 이제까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임차인에게는 다소 불리하게 계약이 이루어졌었는데 정부에서는 임차인의 알 권리를 임대인이 고지하는 게 맞다고 보고 법을 개정한 것이다. 그랬더니 그깟 500만 원, 1000만 원 월세 보증금 합해야 얼마나 된다고 하시길래 얼마 안 되니까 고지해 주셔도 상관없으시잖아요. 그리고 500, 1000만 원 개인한테는 자기 자산 중에 집 보증금이 가장 크게 차지하고 그분들에게는 전 재산일 수 있습니다. 그랬죠. 이분이 그때 서울 가서 계약할 때 자기보다 앞선 다른 집 임대인 모녀가 있었는데 중개업자가 보증금 합을 물어보니까 그 모녀 중 딸이 신경질적으로 행동했나 봐요. 왜 그런 걸 물어보느냐고, 이제까지 그런 거 물어본 부동산은 없었고 계약도 잘만 했다고. 그래서 중개업자가 법이 바뀌어서 임대인이 고지해야 한다고 설명했는데도 기분 나쁘다고 그 딸이 노발대발하면서 계약 안 한다고 어머니를 모시고 가버렸대요. 어쩜 레파토리도 한결같으신지 저런 분들은. 쓸데없이 임대인 갑질이 발동한 거죠. 법이라는 건 시대가 변하면서 바뀌는 것이고 부족한 점, 불합리한 점이 있다면 개정되고 새로운 법안도 나오기 마련인데 정작 자신에게 그 의무가 주어지면 말도 안 되는 이중적인 잣대를 들이대는지 모르겠어요. 특히 어르신들이요. 이 법이 개정되기 전에는 임대인의 고지 의무가 없어서 임대인이 기분 나쁘다고 알려주지 않으면 중개업자는 확인 설명란에 임대인이 고지하지 않아서 기재하지 않았다고 적는 수밖에 없었어요. 중개업자들 커뮤니티에서는 그렇게 기재하라고 권고하곤 했는데 이게 최근에 법원 판례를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개업자는 최대한 사실에 부합한 내용을 유추해서 설명하고 확인설명서에 기재해야 한다. 그렇게 하지 않아서 생긴 피해에 대해 중개업자의 일부 과실을 인정하는 판례가 계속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보다 더 억울한 판결이 어디 있어요. 일부러 고지를 안 한 것도 아니고 법으로 임대인에게 강제할 수 없는 사항을 중개업자한테 왜 불가항력적인 걸 요구하는지 불합리한 점이 아닐 수 없어요. 관련한 최근 판례 한 가지를 내용을 좀 축약해서 소개할게요. 이 판결은 처음에 이제 사실관계가 임차 의뢰인인 원고 A는 개업공인중개사인 피고의 중개로 2016년 10월 15일 이 사건 다가구 주택을 임대차 보증금 7,500만 원에 임차하는 계약을 맺었다. 그런데 임차 의뢰인인 원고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무렵 이 사건 다가구 주택에는 채권 최고액 7억 1,500만 원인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었고 각 호실은 주택으로 거의 다 임대된 상태였는데 임대차 보증금은 주로 5,500만 원에서 7,500만 원 사이에 분포되어 있었으나 임차 의뢰인인 원고 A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2016년 10월 15일 무렵 기존 임차인들의 보증금을 전부 합하면 11억 원이 넘었다. 한편 원고 A의 임대차 계약을 중개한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 공시되지 않은 물건의 권리사항란에 선순위 보증금 총 19가구 총 5억 원이라고 적었다. 그리고 본 금액은 임대인의 구술에 의한 총 금액이며 가구별 임차 보증금과 임차 기간에 관한 내용은 임대인이 자료 공개 거부함. 이렇게 적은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 다가구 주택은 2018년 12월 19일 임의경매가 진행되어 14억 5천 정도에 매각되었고 임차 의뢰인인 원고 A는 배당 절차에서 순위에 밀려 보증금의 일부만 배당받아 손해가 발생하자 중개를 한 개업공인중개사와 공인중개사 협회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였다. 여기에 법원의 판단 내용은 이렇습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적은 5억은 당시 이 사건 다가구 주택 임차인들의 실제 보증금 합계액 11억 원에 크게 못 미치는 금액이고 그중 소액 보증금이 얼마인지도 알 수 없게 되어 있다. 공인중개사로서는 설명 임대인이 관련 자료 제공을 거부해 사실상을 정확히 알기 어려웠더라도 이 사건 다가구 주택의 규모와 전체 세대수 인근 유사부동산의 임대차 보증금 시세에 비추어 임대인이 구두로 알려준 금액이 실제와 차이가 클 수 있고 상당수의 소액 임차인도 있다는 것 정도는 충분히 알 수 있었다. 그럼에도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임대인이 각 호실별 임대차 보증금은 함구한 채 그 합계라고 알려준 금액을 그대로 적어주었을 뿐 그 내용이 불충분하거나 부정확할 수 있음은 알리지 않았으므로 원고에게 그릇된 정보를 전달한 것이라고 볼 수 있다. 예전 판결문도 다르지 않아요. 공인중개사는 자기가 조사 확인하여 설명할 의무가 없는 사항이라도 중개 의뢰인이 계약을 맺을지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것이라면 그에 관해 그릇된 정보를 제공해서는 안 되고 그 정보가 진실인 것처럼 그대로 전달하여 중개 의뢰인이 이를 믿고 계약을 체결하도록 했다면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신의를 지켜 성실하게 중개해야 할 의무를 위반한 것이 된다.
아니, 설명 안 하면 안 해서 위반이고, 임대인의 설명대로 기재하면 잘못된 정보를 기재해서 위반이고, 설사 위의 판결처럼 가구수와 면적을 고려하고 주변 시세를 계산해서 중개업자 추측으로 기재했는데도 그 정보가 잘못되어 임차인에게 피해가 갔다면 과연 판사가 중개업자가 이 정도 했다면 최선을 다한 것이니 책임이 없다고 판결했을까요? 100% 아닐걸요? 왜 임대인의 법적 책임을 힘없는 중개업자에게 전가하는 것인지 너무 불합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드디어 임대인의 책임을 의무화하고 그래서 임차인의 권리를 강화하는 주택임대차보호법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자, 임대인의 정보 제시 의무가 새로 신설이 됐는데요. 빨간 글씨를 읽어보시면 돼요. 임대인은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임차인에게 제시하여야 한다. 확정일자 부여일, 차임 및 보증금 등 정보, 체결하기 전에 동의함으로써 이를 갈음할 수 있다. 그리고 납세증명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열람에 각각 동의함으로써 이를 갈음할 수 있다. 이거는 공포 즉시 시행이 됐어요. 2023년 4월 18일부터. 여기서 갈음한다는 것은 간주한다, 동일하게 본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것과 세트로 중개업자의 설명 의무도 강화되는 법이 신설되었죠. 임대차 중개 시의 설명 의무예요. 개업공인중개사는 주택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라는 중개 의뢰인에게 다음 각호의 사항을 설명하여야 한다. 확정일자 부여기관에 정보 제공을 요청할 수 있다는 사항, 그리고 임대인이 납부하지 아니한 국세 및 지방세 열람을 신청할 수 있다는 사항. 이거는 이제 2023년 10월 19일부터 시행이 되는데, 이미 현장에서는 실무에서는 설명을 다 하고 있어요. 이렇게 서로의 권리와 의무를 다할 때 법이라는 게 균형이 맞는 거겠죠. 그래서 최근 계약 시에 임대인에게 해당 서류를 첨부하라고 요구합니다. 계약 시에 이 서류가 없다 하더라도 임대인의 동의가 없어도 임차인이 계약을 하면 해당 서류를 열람할 수 있어요. 그러면 각 기관에서 임대인에게 임차인의 정보 열람 사실을 통보해 줍니다. 임대인이 동의를 하던 안 하던 임차인은 임대인의 세금 미납 등 현재 임대차 관계 등을 확인할 수 있는 법적 권리가 생긴 겁니다. 이 법이 그 많은 전세 사기, 깡통 전세 끝에 나왔다는 게 많이 늦은 감은 있지만 지금이라도 이런 법이 개정되고 신설돼서 다행입니다. 오늘은 임차인에게 희소식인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